안녕하세요, 더카입니다. 다들 새로운 서큐버스 언니랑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십니까? 전 아직 일방적인 대화만 나누고 있답니다.
헤어지자.
이게 생각보다 딜이 더 필요하더라고요. 처음엔 패턴 익히면서 5번 정도 시도하다가 결국엔 클리어 못하고 나왔어요. 대신에 패턴을 확실하게 숙지하고 나와서 바로 영상 준비했습니다. 그럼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가시기 전에 좋아요. 갑시당.
Looks like you already have.
일단 조를 짜야 합니다. 들어가시기 전에 미리 2명씩 짝지어서 조를 만들고 파트너끼리는 가능한 서로 가깝게 붙어 있으세요. 한 조는 꿈속으로, 한 조는 그림자와 장미를 막아주는 역할입니다. 처음에는 그냥 장판을 피하면서 딜을 최대한 많이 넣어주기 시작하면 되고요. 다른 거는 생각하지 말고 그냥 파트너 근처에서 계속 딜만 넣어주세요. 이제 서큐버스 언니가 한 명을 선택할 겁니다. 선택된 친구는 좋겠다. 선택된 친구는 이제 꿈속에서 다른 서큐버스 언니를 만날 겁니다. 더 좋겠다. 선택된 친구는 최대한 화이트 서큐버스 언니에게 멀리 떨어지세요. 이유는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선택된 친구와 한 조인 파트너는 잠들기 전까지 옆에 붙어 있으세요. 아이 좋아.
Sweet하다.
함께 꿈속으로 들어가기 전까지 영역 안에서 벗어나면 안 됩니다. 꿈속에 들어간 파티는 처음에는 장판만 피해줍니다. 자막이 뜨면서 악몽의 힘이 조금 약해졌다고 하고 악몽을 이겨낼 힘이 느껴진다고 한번 더 뜹니다. 그때 스킬을 최대한 브레이크를 깎아주는 스킬을 사용하거나 양양유탄을 사용해서 브레이크를 걸어주세요. 브레이크가 걸리면 꿈에서 바로 벗어납니다. 브레이크가 안 걸려도 꿈에선 벗어납니다만 그대로 끝입니다. 꿈에서 나오면 다시 화이트 서큐버스 언니를 덮치 브레이크 스킬을 먹이면 넘어지게 되고 그때
네. 잘 들었고요.
다시 딜을 넣으면서 반복. 그렇게 피가 떨어지면 클리어가 됩니다. 이젠 서큐버스가 선택하지 않은 나머지 조, 즉 바깥에 있는 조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꿈속에 들어가는 조가 잠들어 버리면 그걸 공격하는 악몽의 그림자가 나타납니다. 당연히 그 그림자를 재빠르게 처리하고 서큐버스가 잠든 친구들에게 장미를 날리게 됩니다. 그때 내 한 몸 바쳐 친구들에게 가지 못하게 막아줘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장미를 막지 못하면 게임 실패입니다.
패턴은 이렇게 끝입니다. 사실 이것만 주의하고 잘 하면 문제 없으실 건데 나머지는 딜이에요. 꿈속을 4번 들어가면 거기선 그냥 죽이겠다고 미쳐 날뛰면서 클리어가 힘들게 됩니다. 꿈속 3번 들어가기 전에 클리어 하셔야 합니다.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첫 번째, 들어가기 전 두 개의 조를 만든다. 두 번째, 선택받은 사람의 조는 함께 꿈속으로 들어간다. 꿈속 조는 브레이크 스킬이나 아이템으로 악몽의 서큐버스를 브레이크 걸리게 만든다. 바깥 조는 악몽의 그림자를 죽이고 보라색 장미가 잠든 조에게 닿지 않게 막는다. 계속 반복하면 되지만 세 번째 꿈속까지가 마지막, 그 전에 클리어해야 한다. 다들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대한 알기 쉽고 간략하게 만들어 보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정보가 변경되었거나 달라진 점이 있다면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열심히 영상을 추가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잘못 만든 영상 하나 지웠다가 새로 올렸는데 몰랐는데 그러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큰일이에요. 그래서 얼마 안 되는 채널 지수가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그런다 하더라도 할 수 있는 만큼 열심히 정보 만들어 올릴 테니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바이.